그 은퇴한 분에 대한 어떤 총회적인 결정으로 잘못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거는 헌법위원회 보고를 보고로 그냥 받을 것이냐, 아니면 이 보고마저 조금 위험 요소가 있으니까 받지 말 것이냐 하는 것인데, 제가 생각할 땐 그 지나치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, 지금 중요한 것은 그러면 이 문제를 앞으로 우리 총회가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, 개정이 필요한지 개정이 안 필요한지 그것은 우리 본회에서 결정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까지 충분한 이것에 대한 의견도 말씀하셨고 다 했는데, 제 생각에는 일단 이 헌법위원회 보고는 여기에 너무 심각하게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보고로 받으시든지 또 원치 않으시면 보고를 안 받으시면 돼요. 이것은 어떤 우리가 총회가 무엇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그냥 보고를 여러분이 그냥 제 생각엔 받아주시고, 보고는 받아주시고, 그 다음에 개정에 대해서 또 앞으로 어떻게 할지 하는 거는 의논을 하시자고요. 이건 총회가 결정하는 거니까. 예. 자, 그 정도 제가 말씀드렸는데, 자, 11번 말씀하세요.
네.